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김용만 씨가 부른 회전의자입니다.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빙글빙글 도는 의자, 회전의자에 임자가 따로 있나, 앉으면 주인인데 사람 없어 비워둔 의자는 없더라. 사랑도 젊음도 마음까지도 가는 길이 험하다고 밟아버렸다. 아, 억울하면 출세하라, 출세를 하라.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의자. 의자는 사람이 앉을 수 있는, 걸터 앉을 수 있는 기구죠. 주인. 주인은 대상이나 물건 이런 것을 소유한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의자를 소유한 사람, 의자 주인이죠. 회전. 회전은 방향을 바꾸어서 원 형태로 도는 것이죠. 한자는 이렇게 두 가지를 씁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억울, 억울하다. 잘못이 없는데 벌을 받거나 이래서 분하고 답답한 심정을 말하죠. 한자를 보면 누를 억자와 그리고 답답할 울이 보이네요. 출세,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오르거나 유명해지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돈을 많이 벌든지 출세했다고 하죠. 과장, 한 과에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험하다, 밟아버렸다. 이 말은 험하다고 밟아버렸다. 험난한 인생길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사랑, 젊음 이런 것들, 소중한 것들을 희생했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밟아버렸다. 가사 속에 밟아버렸다라고 보이는데 이 부분을 보면 포기하거나 희생했다는 뜻을 보이는 것 같죠. 그러면 가사 부분에서 빙글빙글 보겠습니다. 도는 모양이죠. 원 형태로 빙글빙글 도는 것입니다. 젊음, 젊은 상태를 젊음이라고 하죠. 따로 있나, 별도로 정해져 있나 이런 말입니다. 밟아버렸다. 조금 전에 봤지만 포기하거나 희생했다는 뜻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빙글빙글 도는 의자, 회전의자에 임자가 따로 있나 앉으면 주인인데 사람 없어 비워둔 의자는 없더라. 사랑도 젊음도 마음까지도 가는 길이 험하다고 밟아버렸다. 아, 억울하면 출세하라. 출세를 하라. 2절입니다. 돌아가는 의자에, 회전의자에 과장이 따로 있나 앉으면 과장인데 올 때마다 앉을 자리는 비어있더라. 잃어버린 사랑을 찾아보자고 밟아버린 젊음을 즐겨보자고 아, 억울해서 출세했다. 출세를 했다. 1절에서는 출세하라. 2절에서는 출세했다고 하네요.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가수 김용만 씨가 부른 회전의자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